너무 서두르면 안 돼. 화둔! 도깨비 등록! <laughs> 그러는 유제츠 너도 천재잖아. 어, 용명전생은 굉장한 술법이야. 내일이야. 나 다시 돌아오지 못할지도 몰라. 그야! 난 다만 저기 류제츠, 넌 정말 그런 상자를 열어도 괜찮다고 생각해? 난 죽는 게 두려운 게 아니야. 뭐라고 해야 할까? 가끔씩 내 마음을 잃어버릴 것만 같아져서. 아, 얘들아! 아, 미안. 아, 놀랐지? 아, 니네들 미행당했던 거 알아? 그렇게 걱정할 거 없어. 타키야랑 기사몽이 땅거미 성에 딱 붙어서 지켜볼 테니까. 꼬마야, 너 로봇 좋아하니? 아니, 딱히 그림을 좋아한다기보단 로봇을 좋아하는 거야. 먼저 이렇게 스케치해놓고 나중에 조사해보려고. 꼬마야, 너 저거 뭔지 알아? 오늘 처음으로 현장에 투입된 구조 로봇이야. 너도 갔었구나. 그럼 저것도 알겠네? 자, 잘 봐. 저게 바로 조종 유닛인데 팔의 움직임을 컨트롤하는 거야. 일 톤도 너끈히 들어. 저 꼬맹이 녀석 또 혼자 나와서 공놀이하고 있잖아. 저번에도 큰일 날 뻔했으면서. 아, 참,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너희들이 바로 그 천동 일레븐이냐? 만나서 반갑다. 내가 우리 팀 주장인 서백룡이다. 성태검, 이 섬에서 달아났던 녀석이 뻔뻔하게 잘도 다시 돌아왔군 그래? <laughs> 뭐 됐어. 지금의 너와 나는 차원이 완전히 다르니까 곧 알게 될 거다. 제발 여우야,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고 있는데 방해하지 말아줘. 장기는 나중에 두자. 한 번만 봐줘. 아, 바로 여기 문이 있나봐. 눈을 감으면 볼 수 있어. 비 오사육.
유리페야! 이렇게 또 만나게 되다니 영광입니다. 어, 고맙습니다. 유리페야. 어, 사실은 사라져버렸어요. 아무리 뒤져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대지의 검이 없으면 결혼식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건 라일라와 결혼할 수 없다는 뜻이라고요.
처음이 중요해. 괜히 긴장하지 말자. 자연스럽게 친해지면 되는 거야. 토가시 유타다. 팔에 감은 붕대를 풀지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걸 풀면 흑염룡이 말썽을 부리거든. 아, 내가 그땐 왜 그랬나 몰라. 그 후로 난 반에서 외톨이였어. 됐어. 과거에 얽매이지 말자. 예전에 내 모습을 아는 녀석은 이제 아무도 없다는 말씀. 내 이름은 다크 플레임 마스터. 어둠의 불꽃에 휩싸여 죽어라! 응? 평생 봉인! 그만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았어? 어디서 들었냐고? 어디서 들었냐고! 어디서 들었냐니까! 진짜 어디서 들었는지 당장 말하지 못해! 체육관이라고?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잘 들어. 그 얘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알았어? 그거 말고 내 과거 말이야. 다크플레임 마스터란 것도 어둠의 불꽃을 쓴다는 것도 하나도 안 멋져. 잘 들어. 난 거기서 완전히 졸업하기로 이미 마음먹었단 말이야. 깡그리 모조리 완벽하게. 그래. 아니! 중이병 말이야. 난 다크플레임 마스터도 아니고 마술사도 아니야. 그냥 평범한 고일이라고. 그렇게 놀란 표정 좀 짓지 마. 제발 철 좀 들어라. 너도 평범한 고등학생이거든. 그딴 건 상관없어. 아니, 원래 그렇게 허황된 건 처음부터 있지도 않았어. 아니, 없어. 가끔은 얌전히 좀 걸어라. 그게 무슨 소리야? 농담이야. 괜찮은 거 생각해뒀어. 특별히 오늘만이다. <clears throat> 사왕 진환의 능력자여. 그대가 이번에 보여준 노력과 공정을 높이 평가해. 나 다크플레임 마스터가 어둠의 힘을 모아 그대에게 딱 맞는 코드를 제작해냈다. 가슴 깊이 고이 간직하도록. 프로토콜 코드 각인! 아, 이거 뭐야? 이렇게 된 건 최후의 작전이다. 모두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공이 날아오는 소리가 달라. 어때? 조심해야 돼! 지금 그 공은 오토리! 이 왼쪽 눈은 소중한 분께서 내려주신 은혜의 증표다. 그리고 지금 내 몸은 이 왼쪽 눈 덕분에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거야. 너한텐 그저 저주받은 몸뚱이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죽어서도 잊지 못할 그분의 은혜가 배어있는 이 몸과 이 눈은 누구도 쓰레기라 부를 수 없어! 노예였네. 돈으로 사고 파는 인간을 말하는 거야. 평생 동안 가축 취급당하면서 힘든 일을 해야 돼. 진짜 썩어 빠진 세상이지. 뭐야, 이러면 안 돼! 아, 저기, 왜냐면... 아, 그래. 틀림없어. 전설로만 들었던 진의 금속기. 미군 공략은 목숨을 건 도전이야. 아몬에 들어가 살아나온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 <laughs> 저 녀석만 있으면. 혹시 말이죠, 알라딘님. 어여쁜 아가씨들 좋아하시나요? 내가 한다, 그래! 너 같은 놈의 더러운 술로 사람 목숨은 못 사, 이 돼지 뚱땡아! 죄송해라. 아까 한 해석은 몽땅 거짓말인데 정확한 해석은 불기둥과 춤춰라. 용의 턱을 통과한 깊은 곳에 진실의 문이 있으니 모든 일은 조용히 용의 꼬리에 닿기 전에 행하라. 이거였어. 덕분에 난 제대로 된 길을 찾아낼 수 있었지. 진심으로 고마워요, 영주님. 옛날 일은 모두 깨끗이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몸이 기억하고 있었군. 나 말이지. 이 돈을 밑천으로 삼아서 신드리아 왕국에서 장사를 해볼까 싶어. 저번에 두루마리 보여줬지? 거기 나온 신바트가 세운 나라야. 열심히 일해서 신바트 드림을 이루고 말겠어. 신바트 씨, 저에게 진을 다루는 법을 가르쳐주세요. 강한 힘을 갖고 싶습니다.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카심 얘기는 하면 안 돼. 아무리 그래도 그 녀석은 내 친구니까. 내 역할이 뭔지, 왕이 되는 게 어떤 건지 그런 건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지금의 저한텐 아무런 힘도 없어요. 부탁이니 제게 힘을 주세요. 카심을 막을 수 있도록. 물러서! 난 왕자로서 아부마드 왕과 담판을 지으려고 온 거다. 싸움을 하려고 온 게 아니야. 언제까지 이런 꼴을 두고 볼 생각이냐. 나라가 망해간다는 걸 이 자리에 있는 모두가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을 텐데. 국민의 힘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걸 말합니다. 어렵게 들리겠지만 여기 모이신 여러분이 벌써 다 해오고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기울어가는 나라에서 세금이나 빈곤, 억압 같은 여러 가지 부당한 것들과 싸우며 자기 자신과 가족이라는 작은 국가를 끝까지 지켜내고 다스려온 사람들, 그렇게 대단한 이들이 바로 여기 모인 여러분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엔 수많은 전쟁과 혼란, 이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들 앞에 힘들고 어려운 시련이 닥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지 함께 고민해 봅시다. 정확한 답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을 땐 자신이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면 됩니다. 용기를 가지고 꿋꿋한 마음과 정신으로 이 땅에서 함께 살아갑시다. 그게 바로 새로운 바르바드입니다. 가지마 카심! 우리가 뭐? 너는 뭐가 그렇게 불안했던 거야? 그렇게 그렇게 확인 안 해도 당연하잖아, 이 바보 자식아! 너랑 나는, 우리들은 친구잖아! 알라딘, 난 이제 두 번 다시 세상의 그 어느 누구도 카심처럼 슬픈 일을 겪게 하고 싶지 않아. 앞으로 내가 싸워야 하는 목적은 오직 그 결심을 지키기 위해서야. 음, 그래. 일어나란 말이야! 왜 안 일어나는 거야? 얼른 일어나라고! 제발 일어나란 말이야! 왜 깨어나질 않는 거야 대체? 일어나란 말이야! 전투 능력이 없는 걸로 알았는데 뭐, 뭐야? 너 내 기억에 손을 댄 거냐? 용케도 여기까지 올라왔군. 하지만 난 너 같은 애송이 블레이더에게 질 만큼 만만하지 않아. 을 했다더니 이거였군. 하지만 사라만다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알겠다. 그동안 내가 너를 너무 과소평가했는지도 모르겠군. 이 정도면 싸워서 이기는 보람이 조금은 있겠어. 달려라! 사라만다! 드디어 도착했구나.
여기가 제로와 친구들이 사는 동네지? 바다를 더럽히지 마라! 얼마만에 느껴보는 즐거움이냐? 아, 행복해! 제로인지 뭔지 그 녀석이 내 기쁨을 빼앗아갔다고! 사람들에게 괴물인 척 장난치는 게 유일한 낙이었는데 그 녀석이 내 정체를 폭로하는 바람에 주민들이 얼마나 화를 내던지 결국 그 해변에서 쫓겨나기까지 했단 말이야. 가만히 안 둬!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나도 똑같이 갚아줄 거야! 내 배인 파이레츠 킬러캔과 함께 이 동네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어 주시겠다!